아, 좀 쏴주면 좋겠어. 빔. 확률 문제 하고 통계 문제. 말이 통계지 확률이죠. 확률이야, 확률. 결국 경우의 수 싸움인 거고. 자, 첫 번째 문제는 상자 1, 2에는 숫자 1, 2, 3, 4가 하나씩 적혀있는 4개의 공이 들어있고, 상자 B에는 5, 6, 7, 8, 9 숫자가 적혀있는 5개의 공이 들어있다. 갑이 두 상자 A, B에서 각각 임의로 공을 한 개씩 꺼낸 후 을이 A, B에서 각각 임의로 한 개씩 꺼낸다. 갑이 꺼낸 공에 적혀있는 수의 합과 을이 꺼낸 공의 두 수의 합이 모두 짝수일 확률은 꺼낸 공은 다시 넣지 않는다. 자, 이런 문제입니다. 갑도 짝, 을도 짝, 꺼낸 공은 다시 넣지 않고, 그러면 요거는 꺼낸 후에 다시 넣지 않는, 아, 우리, 야, 이거 수업할 때 했죠? 우리 고등학생들이 조금 약할 부분 뭔가요? 중학교식 뭐 4분의 2, 3분의 1 뭐 이런 그 분수에 쭉 곱셈으로 되는 그거죠. 그래서 해봅시다. 짝짝이니까 갑이 꺼낸 공이 홀홀이고 을이 홀홀이면 되는 거죠. 예, 또는 홀홀이고 짝짝인 경우, 그 다음에 짝짝이고 홀홀인 경우, 그리고 짝짝이고 뭐 짝짝이라 그래. 또는 몇 번 적은 거야. 또는 짝짝이고 짝짝인 경우. 짝짝이 말고 짝짝. 짝짝이 무슨 짝짝이. 그죠? 자, 그러면은 얘가 홀수를 꺼내고, 여기서 홀수를 꺼내고, 여기서 홀수를 꺼내고, 그 홀수는 얘는 2개고 얘는 3개. 그럼 홀수 꺼낼 확률이 4분의 2. 한 개를 꺼냈습니다.
한 개 빠졌어요. 1 빠졌어요. 그럼 여기서 홀수는 꺼내고니까 연속해서 일어나니까 곱이죠. 그다음 여기 홀수를 꺼낸다. 5분의 3이죠. 이제 이 을이 다가온다 이거죠. 1이 빠졌고 5가 빠졌어. 그러면 얘가 홀수면 3분의 1개, 1. 5가 빠졌어. 얘는 4개 중에 홀수가 2개 이렇게 되겠죠. 그럼 요거는 똑같죠? 빨리빨리 적어야지. 빨리빨리 빨리 빨리 빨리. 어쨌든 홀수 한 개씩 빠졌고, 어쨌든 홀수 한 개씩 빠졌는데 1이 빠졌어요. 얘는 짝수를 꺼내요, 여기서. 그럼 2, 4에 3이니까 짝수는 3개 중에 아직 2개가 있죠. 그 다음에 얘가 지금 홀수를 빼갔어. 5를 빼갔어요. 그럼 얘는 짝수는 4개 중에 2개. 그죠? 맞나요? 그 다음에 갑이 짝수를 꺼낸다. 4분의 2. 여기서 짝수를 꺼낸다. 5분의 2. 짝수가 한 개씩 빠져나가 버렸어. 그러면 3개 남았겠고 4개 남았겠죠. 자, 짝수가 빠져나갔으니까 홀수는 그대로니까 둘. 짝수가 빠져나갔으니까 홀수는 그대로니까 셋. 맞나요? 그대로 남았죠, 다. 예. 그 다음에 짝수, 짝수. 똑같죠? 예. 4분의 2, 5분의 2. 예. 짝수가 빠져나갔네. 근데 나는 짝수를 꺼내고 싶다. 3분의 1. 짝수를 한 개 가져가 버렸죠? 그러면 4분의 짝수는 1. 그죠? 괜히 어설프게 여기서 약분해서 에휴, 분모가 지금, 분모 이렇게 아름다워. 왜? 통분인데. 통분의 핵심은 말 그대로 분모를 같게 하는 건데 너무나 아름답게 돼 있는 이걸 약분을 하면 안 돼, 절대로. 아, 할까? <laughs> 아, 너무나 약분을 하고 싶다, 그죠? 4, 5, 3, 4는 똑같은데 2가 위에, 아, 두 개씩은 다 있네. <laughs> 조금만 약분합시다. 조금만. 예, 쭉쭉 끄면 안 좋은데 이게 요까지는 약분을 똑같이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럼 분모가 똑같아지겠죠. 분모가 똑같아지니까 약분하는, 괜히 어설프게 약분하면 안 돼요. 괜히 어설프게. 그러면은 또 3이 또 있네. 3이 한 개씩 다 있네. 3이 없다. 분자에 3이 없죠. 약분했으면 분모가 또 깨지지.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일단 60분의, 그죠? 60분의, 아유, 여기 안 넘어가려고 힘들다. 60분의 1에다가 3에다가 6에다가 6에다가 1에다가 하면 요 놈이 10, 16이죠? 60분의 16, 4로 하면 15분의 4. 그죠? 15분의 4. 자, 그 다음 문제. 네 쌍의 부부가 있다. 이 네 쌍의 부부를 대상으로 남편들에게 1, 2, 3, 4 중에 서로 다른 숫자를 한 개씩 부여하고 아내들에게도 1, 2, 3, 4 중에 숫자를 하나씩 부여합니다. 그랬을 때 남편도 그렇고 아내들도 그렇고 숫자를 하나씩 적습니다. 그러니까 맞추는 거야. 맞추려고 하는 거지. 남편이 적은 숫자와 아내가 부여받은 숫자가 일치하고, 남편이 적은 거랑 아내가 들고 있는 뭐 그냥 요런 공이 뭐 파란 공, 빨간 공 이렇게 8개 있다 치면 되겠죠. 그 숫자가 일치하고 아내가 적은 것과 남편이 부여받은 숫자가 일치하면 상품을 준다. 그러니까 남편도 맞추고 아내도 맞추면 상품. 그래서 상품을 받는데 두 쌍이 상품을 받을 확률이 2의 15승분의 A일 때 A를 구하시오. 이제 이런 문제. 좀 항상 하는 얘기지만 딱 스탑 시켜놓고, 그죠? 한번 풀어봐야 되겠죠? 자, 그러니까 결국은 뭘 부여받았니, 뭐 정리하는데 숫자를 4개씩 받아놓고 남자가 우리 부인이 3일 거야. 여자도 적어. 우리 남편이 2일 거야 했는데 맞으면 상품을 준다. 그런 커플이 두 쌍이 될 확률을 구하라 이거죠. 남편이 그러니까 이것이 무슨 4개의 일인 것 같지만 아니죠. 그럼 뭐 결국 뭐 하는 거예요? 남편이 맞추고 맞추고, 이건 맞는 말인가? 맞추고, 이게 틀린 말이야. 맞히고지. 그냥 적읍시다. 네, 남편이 맞추고 아내도 맞추고, 그러면 이제 그 쌍은 그 커플은 상품을 받는다 이거죠. 맞죠? 그럼 남편이 아내가 뭘 들고 있는데 맞출 확률은 어떻게 돼요? 어떻게 돼?
네? 16분의 1? 뭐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죠? 남편이 맞춘다고. 3 들고 있잖아. 그러면 내가 1 가거나 2 가거나 3 가거나 4 갈 건데 확률이 4분의 1이죠. 맞출 확률이. 남편이 맞출 확률이 4분의 1이에요. 아내도 똑같죠? 맞추고. 그죠? 그래서 이게 상품을 받는다. 상품을 받을 확률이 16분의 1이다. 그죠? 그러면은 상품을 못 받을 확률은 반대죠. 16분의 5죠. 맞나요? 응. 상품 받는다? 못 받는다. <laughs> 16분 15죠. 그죠? 상품을 받을 확률 16분의 1. 상품을 못 받을 확률 16분의 15. 그런데 이거, 그거랑 비슷하다. 그죠? 독립시행. 독립시행. 그죠? 우리 독립시행 할 때 어떻게 했죠? 독립시행 할 때? 아, 그게 뭐였더라? 주사위를 던져서 1의 눈이 4번 던져서 한 번 나오는 거. 그지? 이렇게 했죠. 이게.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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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는, 이렇게 두 번째 맞추고, 세 번째, 이거죠. 이거죠. 이거, 그지? 예, 예. 예, 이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가 맞추고, 두 번째 B 커플이 맞추고, C는 못 맞추고, D 못 맞추거나, A 커플이 맞추고, B 커플이 못 맞추고, C 커플이 맞추고, D 커플이 못 맞추거나. 이게 뭐예요? 이게 뭐죠? 네 번 중에 두 번이 내가 원하는 게 두 번. 맞나요? 원하지 않는 게 두 번. 그죠? 예. 그럼 이제 이걸 계산을 하면 되겠죠? 이쪽으로 갈까? 4, 3, 2, 1에 2가 4를 날리면 6. 그 밑에 2가 4개가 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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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개. 16개가? 그죠? 2가 16개 있고, 위에는 15가 2개 있고, 3, 5, 3, 5. 15, 15 할까? 15, 15. 그럼 여기 2가 한 개 있죠? 그럼 날려주면 저 정답의 15승이 되는 거니까 답은 요거네요.
15가 제곱이 얼마죠? 네, 225 곱하기 3, 5, 35, 2, 3은 7. 그래서 답은 675 이렇게 되겠다. 됐죠? 네. 자, 그 다음 문제. 자, 여기 우리 보통 풀던 문제랑 이게 개수가 바뀌어 있어. 우리 옛날에 풀었던 문제 1이 1개, 2가 2개, K가 10이 10개 이렇게 했었던 문제 있죠. 거기에 개수가 바뀌어 있어요. 주머니 속에 숫자 1, 2, 3, 4, K가 적혀있는 공이 각각 K개, K-1개, 1개가 들어있다. 이 주머니에서 임의로 1개를 꺼낼 때 공에 적혀있는 숫자를 확률 변수 X라 하자. 자, 확률 변수 X가 무엇인지가 가장 중요하다 그랬죠. 공에 적혀있는 숫자. 그 1부터 K까지 중에 한 개겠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 확률 분포에서 제일 중요한 게 표다, 그죠? 표, 표, 표. 이거를 이제 1의 확률, 그죠? 1의 확률, 2의 확률, K까지 사실 적어야 되는 거죠. 예. 물론 여기 이제 합 적고 1 적어야 되지. 안 적어 우리는 바빠서. 그때 이제 2에 어디 갔노? 2에 3x 플러스 5가 100이다. K를 구하시오. 자, E는 이거 어떻게 계산합니까? E는 그대로 다 하죠. E는 실제로 3배를 하고 5를 더해주고, 그죠? 이게 지금 100이라는 거니까 이게 지금 95라는 얘기고, 95가 이게 되나? 95면 3으로 떨어지나? 안 떨어지는데? 안 떨어지네요. 어쨌든 그러면 이제 우리는 EX가 얼마야 지금? 3분의 95죠? EX가 3분의 95일 때 K를 구하라. 이런 문제를 우리가 받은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EX가 3분의 95다. 자, 요거는 아마 풀어 보면 문자 처리가 조금 꼬일 거야. 조금 꼬일 거야. 왜냐면 시그마를 우리가 K로만 쭉 써왔다, 이거지. 근데 지금 K를 야가 썼어. 그게 문제입니다. 그게 문제예요. 그럼 일단 이 전체 공의 개수는 몇 개입니까? 1 플러스 2 플러스 K죠. 그럼 여기 분모는 뭐가 돼야 돼? 분모가 2분의 k, k 플러스 1이죠. 그것분의 요거의 개수 몇 개? K. 요거의 개수 k-1. 요거의 개수 1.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하는 게 기대값 평균입니까? 곱들의 합. 그죠? 곱들의 합. 그러니까 요거분의 요거에다가 요걸 곱하는 거니까 결국 얘는 늘 있는 거니까 다 더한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EX가 실제로 어떻게 되냐면 이거분의 k 곱하기 1 플러스 이거분의 k 마이너스 1 곱하기 2 플러스 이렇게 가죠. 그래서 분모에 2분의 k, k 플러스 1이 있으니까 결국은 이게 k, k 플러스 1분의 2에 이제 1 곱하기 k 플러스 2 곱하기 k 마이너스 1 플러스 k 곱하기 1, 2 3분의 95다 얘기죠. 자, 이걸 이제 시그마로 돌려만 주면 되겠다. 그래서 시그마 k를 쓰면 안 되죠. K는 지금 어떤 고정된 값인 거지. 변하는 부분 분명히 있는데 여기도 변하고, 그 다음 요 마이너스 요 뒤에도 변하고 있고, 그죠? 요거는 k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 그죠? 이건 k 마이너스 0, 요 앞에는 여기가 k, 그죠? 근데 k를 쓰면 안 된다, 이거죠. 안 된다. 맞나요? 그래서 얘를 시그마로 표현한다면은 얘들이 상수인 셈입니다. 상수, 상수, 상수는 쭉 나가라 이거죠. 앞으로. 정신없으니까 쭉 나가라. 그럼 K 다음으로 자주 쓰는 게 우리가 I. 자, 얼마부터 쓸지. 1부터 K까지 변하고 있네. 맞죠? 그럼 I가 1부터 K까지라고 해주면 되겠고, 여기는 I 해주면 되겠죠. I 곱하기. 자, 요 뒤에만 만들어주면 되겠죠. 요거는 어떻게 만들어지나? 자, i는 1인데 k가 나와야 되고, i는 2인데 1이 만들어져야 되고, 그러니까 어떻게? k에서 i-1, i가 1일 때 k-0이니까 이렇게 하면 됩니까? I가 1이면 k, 2면 k-1, 그죠? K면 1, 1 되네요. 되네요. 물론 이 괄호를 끝까지 항상 하는 습관을 들여요.
됐습니까? 됐죠? 자, 그래서 결국은 이게 공부 자꾸 스물스물 끼드가나 계산을 해주면 되는데, 좀 침범합시다. 해주면 되는데, 다시 적으면은 좀 가리려는가? 일로 해야 되나? <laughs> 정신없다. 하면은 자, KK 플러스 1분의 2는 전체고, I로 돌아가니까 K, 아, 좁다. I로 돌아가니까 일단 KK 플러스 1분의 2는 맞고, 시그마에 K, 이걸 다 펼치면 KI 마이너스 I제곱, 그 다음 1의 I, KI 마이너스 I제곱 플러스 I, 그죠? KI 마이너스 I제곱 플러스 I, I라 했나? 1이라 했나? I 이렇게 되겠죠. 맞아요? 네. KK 플러스 1분의 2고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그죠? I로 돌아가는 거니까 얘는 상수인 셈. 시그마 KI, 아니, K 시그마 I. 그 다음 마이너스 시그마 I제곱. 그 다음 플러스 시그마 I. I가 1부터 K까지, 1부터 N까지, 1부터 K까지, 1부터 K까지. 그러면은 일단 요 놈은 K에 1부터 K까지니까 2분의 KK 플러스 1이죠? 2분의 KK 플러스 1. 그 다음에 얘는 1부터 K까지니까 6분의 KK 플러스 1에 2K 플러스 1이죠. 얘는 시그마 K죠. 2분의 KK 플러스 1이죠. 밖에 이런 든든한 친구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쭉쭉쭉 약분이 될 겁니다. 쭉 약분이 되고, 일단 2는 남겨놓고, 아니네. 하나하나씩 다 분배를 하면 산수입니다. 계산만 하면 돼요. 이거 뭐 홀랑, 홀랑, 홀랑이 K네. 홀랑, 홀랑 K죠? 맞죠? 그 다음 이놈 이놈 하면 이거 쑥 다 날라가고 3 되고 마이너스에 3에 요거네, 그죠? 마이너스에 3에 기분 좋게 줄이 막 삐뚤어지네. 그 다음 쏙쏙쏙 이거 1이네. 1, 1, 1, 1, 1 끝내. 아, 3이 안 없으네요. 역시 문수의 덧셈이 중요한 거예요. 3분의 3k 마이너스 2k, k 마이너스 3분의 1, 3분의 3, 3분의 2가 얼마다? 3분의 95다. 아주 노골적이네. 그래서 k는 93이다. 됐죠? 그래서 나는 늘 시그마를 k로 썼는데 네가 썼기 때문에 내가 i라는, 그죠? I는 우리가 언제 처음 봤습니까? 수열을 할 때는 잘 못 봤죠? 잠깐 스쳐는 지나갔지. I는 말 그대로 우리 이 통계하면서 I라고 한 번씩 이렇게 쓴다. 그죠? K로도 쓰지만 I로 뭐 통계 쪽에서는 I로 많이 씁니다. 실제로 대학교 책 보면. 그래서 이제 I를 사용할 줄 알아야 되겠고, I가 1부터 N까지가 아니라 지금 K까지라는 거죠. 예. 됐죠?